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농장에 나와봤습니다. 아이고, 그저께 또 하엽이랑 좀 뛰고 갔는데 오늘 보니까 또 장난 아니네. 날씨도 덥고 오늘 저도 이렇게 좀 핑크핑크하게 반팔 입고 이쁘게 해갖고 한번 온다고 왔는데 와, 진짜 날씨 장난 아닙니다. 오늘은 또 제가 왔으니까 자엽도 좀 뛸 뿐더러 식재를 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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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쁜 이들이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좀 좋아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심을고 생각하다가 오늘은 하트 초이스라고 한번 심어 보려고 해요. 또 한쪽에는 애플립스라고. 야들 심어놓으면 진짜 예쁘거든요. 물 들고 물이 지금 들기 시작했는데 오늘 이 두 아이 식재 한번 해볼게요. 서투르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내려놓고 깔만 깔아놨고 먼저 애플립스 한번 털어볼게요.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가 농장에 다 이거 키우는 데서 사갖고 오면 흙이 좋은 것도 있지만 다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. 좀 이걸 다 처리를 해야 돼요. 하엽도 따고 그래서 이제 조금 영양가 있고 좋은 흙으로 갈아타기를 해줘야 돼요. 이 아들도 우리가 사람도 그렇잖아요. 옷이 날개라고 이쁜 거 입히나면 예쁘고 관리를 해줘야 돼요. 이 식물들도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걸 예쁘게 이제 좀 털어볼게요. 요런 흙인데 이거 털어야 돼요. 털어갖고 좋은 흙에다가 영양가도 좀 있고 그지? 그런 걸로 해줘야 됩니다. 해갖고 이제 또 딱 팔아먹는다는 그런 개념을 떠나갖고 이거 어쩌든가 해갖고 이제 좀 이쁘게 달가진 모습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. 자, 뿌리를 털고 하엽 이제 좀 띄고 일단 또 지금 햇빛이 딱 가려갖고 잘 보려고 뭔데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이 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참 그 안 돼요. 제가 장갑을 끼면은 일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딱 요렇게 해놓고 이제 요거 이름이 애플립스입니다. 애플립스는 요 심고 요거 하나는 하트 초이스. 이파리가 봐보세요. 예쁘지? 자, 제가 영상 찍으려면 표준말도 좀 쓰고 해야 되는데 그게 진짜 어렵더라고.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. 하트 초이스도 흙이 별 볼 일 없네. 좀 안 좋네. 좋은 흙으로 이제 갈아타기를 해갖고, 아이고, 이거 뭐 주먹고는 이거 못 털겠네.
물론 이거 힘을 좀 낼라고 밥을 한 숟가락 먹고 왔는데도 이게 뭐시 좀 그렇네. 아이고, 어깨도 아프고. 아이고, 막 약이 찌래갖고 내가 뭐 몸이 안 좋다 보니까네. 뭐시 작품성 있게 해야 되는데 이쁘게 잘 안 되네, 그지? 이거 흙에 따라서 근데 뿌리 너무 탁탁탁 안 틀어도 되더라고요. 최대한은 이제 우리가 트는데, 그지? 이게 목대가 조금 있어 가지고 잘라볼게요. 또 예쁜데 하는 것만큼 또 그것도 있어요. 이게 자꾸 이제 크다 보면은 우리가 또 분을 갈아줘야 된다니까, 그지? 한번 해볼게요. 자, 애플립스. 자, 요런 겁니다. 일단 저쪽으로 돌려가지고 제가 한번 심어 볼게요. 가격은 좀 띄고. 이게 깔망이 또 내 맘대로 안 되네. 자, 일단 이건 중마자 조금 넣고요. 자, 이래 갖고 쎄 빠지게 좋은 걸로 해갖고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걸로. 아유, 마, 내 혼자 신고고 내 혼자 해야지. 옆에 있지. 우리 영감제, 아유, 있어, 막 잔소리 하고 있지. 뭐 깊이 심어라, 뭐 묻어 심어라. 아유, 막 알아서 적당껏 하는데 맨날 그래. 뭐 다육이를 위해서 그렇게 하겠지만, 아, 언제는 이 나이에 잔소리 또 듣기 싫고 있지. 내 멋대로 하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듣기 싫어요. 잔소리 자체가. 뭐 와서 뭐 하엽이나 좀 띄주고 이렇게 하면 되지. 뭔 잔소리를 그리 많이 하는지 미치겠구만.
뽁뽁이 좀 해주고. 별거 없어요. 뭐 대단한 것 같아도 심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냥 보고 심으면 돼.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다 크기 때문에 다육이는 그래, 물 안 줘서 죽는 건 없어요. 물 많이 줘갖고 죽어요. 탕탕이 좀 해주고, 탕탕탕탕탕탕탕 탕탕 해주고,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은 이제 중마사. 좀 저는 있지 개인적으로 막 하엽지고 이거 뭐 돌빼기가 뒤가 있고 이렇게 완벽하게 해야 되는 그런 잘 못 봐요. 무조건 빼줘야 됩니다. 자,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이 다육이가 조금 변신을 합니다. 솔직히 다육이는 그렇게 뭐 안 비싸거든요. 근데 이 우리가 이제 옷을 이렇게 다 분갈이를 해갖고 입혔다 아닙니까? 이러는 순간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데, 그 화분을 꼭 좋은 거를 쓰라는 이런 소리는 아닙니다. 어쨌든 이 몇천 원짜리의 국민 다육이가 이렇게 예쁘게 고급으로 이제 재탄생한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뚝딱 해가지고 이제, 아, 하트 초이스 아니다. 이 이름 잘못됐다. 애플립스 하나 이제 심었습니다. 예쁘지? 제가 정리하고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하트 초이스 틀어놓은 건 이제 한번 심어볼게요. 아, 이게 딱 할락하이 어렵네. 이게 목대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화분 선택을 조금 그렇게 한 것 같은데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해가지고 일단은 예쁘니까 <laughs> 또 분갈이 해주면 되니까. 크기만 잘 크면은 뭐 또 다른 분으로 옮겨 심고. 다육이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한 화분에서 계속 키운다는 거는 좀 힘들어요. 왜? 얘가 목대가 올라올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또 가운데 있으면은 또 그거 하니까 일단 심어가 예뻐야 됩니다, 저는. 아이고, 나이는 먹어가지고 이 화분 선택 이런 것도 토분 이런 거 좋아하고 아가야 달린 거 좋아하고 그래. 내가 이거 다육이 하면서 보니까 다육이 매니아님들이나 뭐 이렇게 내가 저번 영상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아픈 사람들이 참 많이 하더라고요. 심리적으로 뭐 우울증 걸린 분들도 참 이거 다육이 뭐 국민 다육이 시작해 가지고 나중에는 매니아로 또 전진을 해서 농장까지 하시고 그런 분들을 많이 가셨는데 다 이거 해갖고 치유를 했다 하네. 근데 내가 이렇게 또 해보니까 그래, 제가 여러 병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또 사실 저도 우울증도 있고 막 좀 심해. 근데 여기에 전진을 하다 보니, 매진을 하다 보니 그 잡생각할 시간도 없고, 여기에 대해서 시간을 이렇게 이제 좀 할애를 하고 하니까 정신적인 건강은 진짜 좋아지는 것 같아요. 희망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모든 말에 정답이라는 건 없습니다. 하지만은 제가 해본 결과 그렇고 또 다른 이웃에 계시는 분들도 뭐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니까 증명이 조금 되는 부분이니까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. 그지? 꼭 뭐 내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. 뭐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도 엄청나게 핍박받을 정도로 눈치 많이 받았어요. 다육이 많이 사재끼고 그 한다고. 응? 신랑 밥은 안 주고 다육이 물 주는 것부터 먼저 챙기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우리 집에서도 수긍을 하고 많이 도와줍니다. 우리 딸내미들도 막 이쁜 거 있으면은 아 이쁜 거 있다면서 사다 주기도 하고, 응? 우리 저 제주도에 있는 다른 택배를 보내주기도 하고 그래 사는 거지 뭐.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반대 많이 하더만은 이제는 반대 안 하고 지원자 후원자가 되더라고요. 그것만 해도 저는 막 성공했다고 보고.
그래가 오늘은 가보서 뚝딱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보이십니까? 아이고, 제가 초짜가 되다 보이만 이게 보이시는가는 모르겠는데 눈 따라하는 것도 쉬운 건 아니라 요렇게 하트 초이스 애플립스 요렇게 오늘 심어 봅니다. 여러분, 이제 날씨가 슬슬 더워지고 있습니다. 그래 더운데 또 감기 걸리는 사람도 있더라고. 날씨 갑자기 변하고 이러니까. 이제 봄에서 지금 여름으로 오는 순간이잖아요. 그지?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이 찍는 영상 서투르지만 이쁘게 봐주세요. 오늘도 이렇게 찍어봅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